네, 클쌤입니다. 제 교재는 스프링 제본이 되어 있거든요. 이 스프링 제본 해놔야지 이게 앞뒷면이 양면이 다 깔끔하게 접어져 가지고 난 그게 좋더라고. 근데 <laughs> 이 분량상 상해 1권에 이게 방정식까지 실려있고 부등식이 2권에 실려있네. 예, 부등식을 더 해야지 도형 파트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부등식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배울 내용이 부등식, 이 정도 한자는 알지? 아니다, 같다. <laughs> 아니다, 같다. 같지 않다. 그러니까 좌변 우변이 같지 않다는 거지. 예를 들어서 1 더하기 2하고 3하고 비교하면 좌변과 우변이 서로 같다. 얘는 등식. 그런데 1 더하기 2하고 5랑 비교하면 같지 않다. 왜? 이쪽이 더 큰 값을 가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부등식은 어느 쪽이 더 큰가 이런 걸 가리는 그런 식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사용하는 기호는 뭐가 있냐면 부등식에서 쓰는 기호를 부등호라 그러는데 왼쪽에 있는 것이 주어 역할을 하거든. 그래서 왼쪽에 있는 것이 크다 또는 작다. 그리고 크면서 동시에 같을 수는 없지만은 크거나 또는 같다를 한 번에 표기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게 크거나 같다 또는 작거나 같다 이런 표현들이지. 참고로 이 표현은 아주 옛날에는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하고 등호를 밑에 썼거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부등호 쓰고 밑에 등호를 쓰고. 근데 국제표준기호가 이제 이런 기호였는데 우리도 이렇게 쓰다가 이제 이렇게 쓰기로 표기법을 바꿨지. 혹시나 이런 기호 쓰는 분 계시면은 아, 옛날에 쓰던 버릇 때문에 그렇게 쓰시는구나 하고 생각하고 이렇게 쓰세요, 여러분들은. 읽는 법은 다 알죠? 예를 들어서 A와 B의 크기를 비교하는데 요런 기호 써있다. 그럼 A가 B보다 크다 또는 A가 B 초과 써줄까? <laughs> 크다. 얘는 크다. A가 B보다 크다. A가 B 초과. 얘는 A가 B보다 작다. A가 B 미만.
얘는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 그리고 A가 B 이상. 등호가 포함됐을 때는 이 이자를 붙여가지고 이상 이하라고 하거든. 여기서부터 더 크고 여기서부터 더 작고 이렇게. 얘 같은 경우에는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그리고 이하. 근데 이제 얘랑 얘 같은 경우에는 읽는 방법이 한 가지씩 더 있지. 얘는 크기를 비교하는 이런 부호 중에서 뭐만 없는 거냐면 얘 있지, 등호 있지, 얘만 없는 거거든. 얘만 아니면 되는 거야. 얘가 뭔데? 작다잖아. 해서 작지 않다. 작지 않다라고 읽을 수가 있다는 거지. 그럼 얘는 뭐지? 얘는 얘랑 얘가 있는데 얘만 없지. 그래서 얘만 아니면 돼. 뭐 하지 않다? 크지 않다. 자, 이렇게 읽는 법들은 이미 다 숙지가 되어 있는 상태죠. 근데 이제 식 속에 미지수를 포함하고 있으면은 그 값에 따라서 크거나 작거나 같아질 수가 있는 거잖아. 그래서 미지수를 포함한 부등식을 이렇게 한번 써보자. 예를 들어 뭐 이런 거, 이런 거. 미지수를 포함한 부등식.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 이 미지수의 범위를 구하는 것. 이것을 이제 부등식을 푼다, 부등식을 푼다라고 하고, 그때에 나오는 얘의 범위가 부등식의 해가 되는 거지. 됐나? 그리고 등식도 등식의 성질이 네 가지 있었죠. 양변의 같은 값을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여기 하는 수로 나누어도 등식은 성립한다. 근데 부등식도 성질이 있습니다. 누구나 다 성질은 있지. 근데 참을 뿐이지. <laughs> 미안. 내가 자꾸 성질을 돋구나? <laughs> 자, 부등식의 성질. A, B, C가 실수라면 첫 번째, A와 B의 크기를 비교했을 때 만약에 A가 더 크고 B와 C를 비교했는데 B가 더 큰 거잖아. 그럴 때 A와 C를 비교하면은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수직선이 있는데요. A, B 비교하면은 만약 이게 A고 이게 B야. A가 더 크대, B보다. 그리고 B, C 비교하면 B가 C보다 더 크대. 그래서 A랑 C랑 비교하면 당연히 A가 C보다는 더 오른쪽에 있으니까는 더 크다가 성립되겠지.
와, 지금 이제 비가 와서 해가 안 보이는 거지. 해 뜨고 한참 지나가지고 밤새가지고 쌤 목 상태가 조금 안 좋아진 상태예요. 좀 이해해 주세요. 두 번째 해볼까? 두 번째 성질. 만약에 A가 B보다 더 크다. 그러면 이런 경우지. 이 수직선이 모든 실수를 크기 순으로 나열해 놓은 거기 때문에 여기가 B라 그러면 A는 B보다 오른쪽에 놓여야 됩니다. A가 더 크니까. 근데 여기다가 일정한 만큼씩을 더해. 뭐 더하기 C를 해. 그럼 여기 B 더하기 C가 올 거고 똑같은 만큼을 더해. 그럼 여기 A 더하기 C가 오겠죠. 그렇게 일정한 만큼을 더하면 이 순서가 여기랑 여기랑 순서가 이게 바뀔까 안 바뀔까 이걸 물어보는 거잖아. 절대 안 바뀌겠지. 그래서 양변에 같은 값을 더하거나 빼더라도 A에 C라는 값을 더하거나 B에 C라는 값을 더하거나 또는 빼더라도 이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는 않는다. 세 번째, 뭐 전혀 새로운 내용은 아니죠. 이미 다 알고 있던 건데 그냥 정리 한번 해보는 겁니다. 만약에 A가 B보다 큰데 양수, 이 양수 표현을 이렇게 0보다 크다라고 표현하면 되니까 이런 양수를 양변에 곱하게 되면, 양수를 양변에 곱하게 되면 AC와 BC의 크기를 비교해 봤을 때 양수라서 크기 순서는 변하지 않는다. 그대로다. 양수를 나누게 되면 C분의 A, C분의 B 분모가 똑같은데 A가 더 큰 거잖아. 더 많이 가졌잖아. 역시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는다. 하지만 A가 B보다 큰 상황에서 음수라 그러려면 이제 어떤 값이 있는데 얘가 0보다 작아요 하면 음수가 되는 거잖아. 음수를 양변에 곱하게 되면, 즉 A에다 C를 곱하고 B에다 C를 곱하면 반드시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야 한다. 이거 되게 중요한 내용이거든. 나누더라도 C분의 A, C분의 B 나누더라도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야 한다. 이게 좀 중요한 내용이죠. 부등식에서는 뭐 요 성질이 제일 중요한 거지. 나머지는 일반적인 거고. 됐죠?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또 던져보겠습니다. 이런 부등식이 있어요. 이런 부등식이 있어요. 이 부등식을 풀어보시오. 자, 잠시 강의 멈추고 이 부등식을 풀어보세요.
잘 풀었습니까? 풀고 난 다음에 다시 플레이 하세요. 그냥 보고만 있지 말고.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거지 제가 공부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자, 이제 풀어보자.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방정식 풀이했던 것처럼 경우의 수를 나눠봐야 돼. 그래서 만약에 A가 양수라면 양변을 그냥 A로 나눠버리면은 제일 간단하거든. 그래서 양변 나누기 A 하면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고 A분의 B보다 크다, 이런 해가 나올 것이고, 두 번째 A가 음수라면 그럼 또 나누기 A 할 수 있는 건데 문제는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야겠지. 그래서 X가 A분의 B보다 작다라는 범위가 나올 것이고, 근데 이렇게만 했으면은 아직 답을 다 못 찾은 겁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 나오지. 세 번째, A가 0이 되는 경우의 수도 있다. 왜? 이 부등식을 처음에 소개할 때, 정의 내릴 때 1차 부등식이라고 정의하지 않았거든. 그냥 부등식이라고 줬거든. 증거? 증거 있지. 강의 다시 돌려봐. <laughs> 자, 이럴 경우에는 또 경우의 수가 아닙니다. B가 여기 있는 값이 만약에 0이야. 그러면 좌변은 x에 어떤 값을 넣더라도 0이고 우변도 항상 0이잖아. 그러면 0이 0보다 크다 성립되나? 안 되겠지. 또는 b가 어떤 양수로 나와. 좌변은 a가 0이기 때문에 x에 어떤 값 넣더라도 0인데 0이 양수보다 크다? 말이 안 되지. 그래서 b가 양수가 되거나 0이 되는 경우에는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해가 없어. 그리고 얘는 뭐 불능 이런 단어 쓰지 않습니다. 방정식 용어라서 부등식에서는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b가 음수라면 좌변은 항상 0인데 얘가 음수로 나와. 그러면 0은 음수보다 크다가 성립하는 거지. 그래서 x에 어떤 값을 넣더라도 성립할 거거든. 그러면 a, b가 실수였다는 가정하에 문제를 푸는 거니까 x는 실수 범위에서 문제를 푸는 거거든. 그럼 모든 실수가 되는 거야. 쌤, 왜 x는 실수 범위에서 문제 푸나요?
허수에서 설명했다시피 허수 단위 i는 부등식 크다, 같다, 작다를 셋 다 만족하지 않거든. 이 크다, 작다의 개념 자체가 수직선상에서의 어떤 두 값의 크기를 비교하는 거라서 이 위에 표기되는 모든 값들은 실수의 집합입니다. 실수의 모임이라서 대상이, 이런 부등호 쓰는 대상이 실수들만 대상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표현되지 않은 값들 가지고 이 부호로 표현하진 않아. 그래서 실수들 중에서 누가 더 큰데 작은 데를 가리는 그런 기호야. 그래서 허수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부등식을 풀 때는 이런 경우의 수들을 다 생각을 해줘야 한다는 거고, 그럼 우리는 제일 처음 배울 부등식의 종류가 뭐냐면 1차 부등식. 1차 부등식이 뭐냐면 주어진 모든 항을 좌변으로 싹 다 이항하고, 그러니까 1차 방정식은 이거 있잖아. Ax 플러스 b는 0으로 표현될 경우에 1차식이 살아있다면 1차 방정식이었지. 1차 부등식도 마찬가지야. 항들을 다 좌변으로 다 움직여야 돼. 다 이항을 해야 돼. 그래서 x에 관한 1차 항이 있고 상수항은 뭐 있거나 말거나, 없다는 말은 상수항이 0인 경우를 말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부등호로 표현되어 있으면은 얘가 1차 부등식입니다. 물론 여기 들어가는 이 부등호 같은 경우에는 넷 중에 하나가 쓰이면 되는 거고, 이거 뭐 이 중에 쓰면, 이 부등호 중에 쓰면 부등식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만약에 얘가 1차 부등식이라고 한다면 어떤 조건이 그 말 속에 포함되어 있는 거냐면, 이 1차 요 항이 0이 되지 않는다는 말이지. 얘를 1차 부등식으로 정의 내린다면 1차 항이 살아있다는 말이니까 요 a가 0이 아니란 뜻을 말하는 겁니다. 그때는 그러면 1차 부등식을 풀라 그러면은 풀기가 좀 더 쉬워져. 왜? 0이 되는 경우가 없으니까. 1번, 2번 경우밖에 안 나타날 거니까. 되겠지? 지금 선생님이 만들고 있는 강의, 지금 보고 있는, 너희들이 보고 있는 강의는 기본 개념 강의거든. 어떤 학생을 대상으로 하냐면 고등학교 1학년 내용을 선행하는 학생, 또는 고등학교 1학년을 바로 앞두고 있는 중3 학생, 또는 실제 고등학교 1학년에 진학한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기본 개념 강의입니다. 그래서 뭐 더 설명하고 싶어도 그냥 기본이 <laughs> 여기까지라서 설명할 게 여기밖에 없는 것 같고, 심화 개념 강의는 각자 수업을 듣는 선생님한테 심화 개념 강의를 들으세요.
한 번씩 말하지만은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 이 내용이 그 단원의 내용의 전체는 아니라는 거야. 얘들은 기본적인 내용이 다 깔려 있는 거고, 심화 내용이나 문제풀이에 대한 조금 테크닉이라고 할지 이런 내용들은 각자 제일 좋아하는 쌤들한테 열심히 들어서 공부를 조금 빡세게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너무 기본이라 여기까지.